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들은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72 제자를 하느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파견하시고 또 사역을 마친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자신들의 사역을 보고하는 이야기입니다. 72 제자를 보내시는 이 말씀은 다른 복음에서는 없고 루가복음에서만 나오는 고유한 이야기입니다. 저희들 기도 모임에서 오늘 복음을 가지고 함께 묵상하면서 사람들이 왜 12제자가 아니고 72 제자일까 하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 72 제자와 관련해서는 여러 해석들이 있지만 한 가지 해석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세상이 72개 나라로 구성이 돼 있고 72개의 언어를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72 제자를 파견하시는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기 위해서 파견하시는 이야기로 사람들이 해석하곤 합니다. 오늘 복음은 크게 말씀드린 대로 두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하나는 제자들을 파송하는 이야기고 하나는 파송받은 제자들이 선교 사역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와서 예수님에게 보고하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하고 계신데, 첫 번째 당부는 돈주머니도 식량자루도 신도 지니지 말아라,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복음을 묵상하던 분이, 아니 하느님 나라 복음을 전하려면 뭔가 이렇게 여러 가지 준비를 미리 잘 해서 떠나도록 하시지 않고 왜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그러고 식량자루도 가지 말라고 그러고 하물며 신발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셨을까? 조금 너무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나눔을 해주셨는데, 저는 오늘 복음을 읽으면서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나눴나 잘 기억이 나질 않는데, 예전에 혜화동에 있는 가톨릭 신학대학에서 전국에 있는 천주교 수도 지망자들을 양성하고 또 각 신학대학에서 성직자들을 양성하는 양성 담당자들 모임을 3박 4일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모여서 사람들이 우리 수도원에서는, 우리 신학교에서는 성직자를, 수도자를 이렇게 양성합니다 하는 것들을 서로 이렇게 나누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천주교에서도 그런 나눔을 이렇게 해본 적이 별로 없다고, 이게 처음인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각 수도회와 각 신학대학에서 성직자를 양성하는 또 수도자를 양성하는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우리 대성당 있는 그 뒤쪽에 보면 정동에 작은 형제회라고 하는 프란스코 수도회가 있어요. 그 작은 형제회 양성 담당자가 우리 수도회에서는 프란시스 수도회 수도자를 양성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과정을 합니다. 그런데 꼭 해야 되는 필수적인 과정 중에 하나가 돈 하나 주지 않고 그냥 한 달 동안 나가서 살고 오는 거예요. 나가서 잠을 어디서 자든 또 먹는 걸 어떻게 먹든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돈을 하나도 갖지 않고 해야 되는 거니까 이분들이 나가서 이제 한 달 동안을 그렇게 사는 것 자체가 이 수도자를 양성하는 과정의 중요한 훈련 과정이고 아마 제 생각엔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이런 경험을 사람들이 또 하도록 할까? 제가 나눔의 집에서 지낼 때는 제가 있던 그 상계동에 실과 바늘이라고 하는 봉제 공장을 운영했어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저도 일주일에 3일씩은 그 공장에 나가서 청년들하고 같이 일을 했는데 그 방학 때 혜화동 가톨릭 신학에 다니는 신학생 하나를 신부님이 저희한테 보내셨어요. 그래서 저희 공장에서 한 달간 일을 하다가 그것이 실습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돌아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분은 나중에 오늘 저기 우리 천주교 교우분이 한 분 여기 참여하고 계신데 실은 제가 상계동에 있을 때 가깝게 지내시던 그 천주교 신부님 중에 한 분이 그분이 지금은 서울교구 보좌주교가 되셨어요. 그리고 혜화동 가톨릭 신학대학의 영성 담당 사제로 오래 계시던 분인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 빈민 사목을 하는 분들을 이렇게 그 피정인도를 했는데 천주교 신부님들은 이제 빈민 사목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거의 드뭅니다. 왜냐하면 본당에 가는 거하고 이 빈민 사목을 하는 것 사이에는 너무 큰 차이가 있어요. 생활하는 거나 여러 가지가. 그러니까 실은 빈민 사목을 하려고 하는 지망자들이 아주 소수죠. 이렇게 없거나 소수이거나. 그런데 한 분은 자기가 그 신부님이 지금 성함은 구요비 주교님이라는 분이에요. 지금은 주교님이 서울대교구의 보좌주교인데 그 신부 그때는 이제 그 주교님이 저한테 자신이 이렇게 피정인도를 하는데 한 신부님이 빈민사목을 하는데 왜 빈민사목을 하게 됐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저희 공장에 와서 한 달 동안 실습하면서 많은 자기 그 어떤 깨우침이 있었고 그래서 자기가 빈민사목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그 소식을 전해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것처럼 이제 이 당시에 이 양성자들을 이렇게 훈련하는데 한 달 동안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한테 돈 한 푼 없이 한 달 동안 나가서 노숙인으로 사는 거잖아요. 노숙인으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게 지금은 저희 다시서기 센터나 이렇게 국가에서 하는 시설이 <laughs> 많지만 그런데 가지는 않았을 것 같고 그렇게 갈 수도 있죠. 근데 재밌는 거는 그 성당에 가면 재워주질 않는데요. 근데 <laughs> 이 수사님들이 성당은 문을 꽁꽁 닫고 안 재워주는데 장로교나 이런 개신교에 가면 철야기도도 하고 그러니까 밤에 가면 잘 수 있어서 저희들이 <laughs> 성당에서 못 자고 교회에서는 자주 잤습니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지나면서 이분들이 경험하는 거는 아, 내가 누구인지를 새롭게 보게 되는 거예요. 아, 나는 신부야, 뭐 나는 의사야, 나는 국회의원이야, 뭐 나는 교수야, 뭐가 됐든지 나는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들이 돈 한 푼 없이 노숙인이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사람들이 나를 다르게 볼 거예요. 아, 그러면 그때 내가 누구지? 내 참모습은 누굴까 하는 것들을 다시 곰곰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 이제까지는 내가 내 능력으로 살아왔는데 이제는 내가 잠자리도 없고 돈도 없고 내가 정말로 다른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들을 한 달간 경험하면서 아, 내가 산다고 하는 게 실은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많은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도움의 손길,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지 않을까? 저는 더 묻진 않았어요. 무슨 기대를 하고 그렇게 훈련시키냐고 물었진 않았는데 아마 그 한 달간의 선교 여행이 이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양성의 과정이라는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납니다. 오늘 저는 이 복음을 또 한 분 생각이 난 거는 인도에 제가 있을 때 제가 다니던 이제 인도는 교파가 없어요. 인도는 남인도교회, 북인도교회 이렇게만 돼 있어요. 교파가 따로 없습니다. 물론 로마 카톨릭은 따로 교단이 있지만 종교개혁을 한 모든 교단은 하나의 교회로 연합을 했는데 그게 성공회가 장로교, 감리교랑 같이 이렇게 협력을 해서 교단을 없애고 그냥 성공회도 감리교도 장로교도 자기 교단 깃발을 내리고 인도교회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 인도교회에 가면 성공회식으로 예배를 드리는 교회들이 많아요. 자기 배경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주교님들도 있고. 저는 주로 이제 그 교회에 가서 성찬 예배를 참여하다가 아, 한국인들을 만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한인 교회를 갔는데 한인 성공회는 없어서 지금 영락교회에서 1호 선교사로 인도로 파견받은 분이 계세요. 제가 성함을 지금도 기억하는데 이용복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그분은 내가 자기 동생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저를 굉장히 아껴주셨는데 지금은 이제 뭐 연세가 많으셔서 그게 그때 이미 한 30년간 인도에서 선교사 생활을 하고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선교란 뭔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한테 영국인 선교사 한 분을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주로 장로교나 뭐 감리교나 이런 데는 개별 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하니까 가면 그냥 교회 하나 얻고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이 거기서 생활할 수 있는 좀 도와주고 그런 정도잖아요. 근데 천주교나 성공회가 선교할 때는 그렇게 안 해요. 영국은 USPG나 CMS라고 하는 큰 세계 선교를 하는 조직이 있어서 개별 교회가 하는 게 아니라 그 선교 기관이에요. 가서 학교 세우고 병원 세우고 이렇게 하니까 이게 그냥 작은 교회 하나 세워서 선교하는 거랑은 이게 물량적으로는 비교가 안 되죠, 뭐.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실은 선교는, 신부님 선교는 그렇게 돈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한 영국인 선교사 한 분 이야기를 저한테 들려주시는데, 인도 분들은 힌두 국가이기 때문에 선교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게 없어요. 누구를 강제로 이렇게 선교하는 것은 법적으로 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 선교를 하니까 대개 이제 학교를 세우거나 이런 걸 하는 거죠. 병원을 세우거나 이렇게 하는데, 한 영국인 선교사분이 이렇게 열심히 병원도 세워서 학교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큰 물량적으로는 큰 선교를 했는데 사람들이 호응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공회는 특히 어떤 종교냐면 제국주의 종교야. 그러니까 우리로 생각하면 우리가 식민지 경험을 했는데 일본 사람들이 가지고 온 종교야, 이렇게 생각하면 약간 이게 뭐라 거부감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인도 사람들이 그렇게 우리를 환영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인도의 그리스도인들의 거의 대다수는 그래서 주로는 천민들이세요. 아주 신분이 낮은 계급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많죠. 만약에 브라만 계급에 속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면 그 가문에서 호적을 파야 돼. <laughs> 이렇게 쫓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그러니까 좀처럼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주 쉬운 일은 아니었죠. 근데 그러면서 그분이 저한테 얘기는 영국인 선교사 한 분이 그렇게 사람들이 약간 선교사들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어서 한 선교사, 영국 선교사님의 아들을 인도 사람이 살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잃은 거죠. 그런데 그 선교사분이 그 자기 아들을 살해한 그 인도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사람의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걸 보면서 그게 인도의 뉴스거리가 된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그리스도교를 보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다. 그러니까 선교라고 하는 것이 정말 병원 짓고 학교 짓고 돈을 많으면 우리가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가 들은 서신에서 사도 바울로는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세례를 받고 할례를 받고 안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얘기는 지금 얘기하면 우리들한테 여러분, 그리스도인 여러분, 세례를 받고 안 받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굉장히 논란이 될 수 있는 이야기죠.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할례를 받고 안 받는 문제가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는 이유도 새로운 사람이 되기 위한 것이죠. 아, 나 이제 세례 받았으니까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생각을 한번쯤 다시 해보셔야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선교는 우리가 새로운 사람으로 사는 것이 선교다. 그러니 너희들은 새로운 사람이 누가 새로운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새로운 사람일까요? 저는 오늘 구약 말씀을 들으면서 저의 눈길을 끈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여러분 성경이 저 뒤까지 잘 안 들리죠? 예, 그래서 <laughs> 제가 조금 오늘 구약 말씀은 시리아의 나아만이라고 하는 장군이 있는데, 시리아는 당시에 제국이에요. 그러니까 로마 제국이 한때 세계를 점령했던 것처럼 당시에는 시리아가 근동 지방에 중동을 다 통치하던 그런 힘이 센 나라였는데, 거기에 총사령관 나아만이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는데 얼마나 높은 신분이었겠어요. 근데 이 사람이 사회적으로는 정말 높은 신분이었지만 나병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늘 그게 삶의 짐과 고민이었죠. 근데 자기가 이스라엘 침략했을 때 이스라엘에서 포로를 하나 데려왔는데 어린 소녀였어요. 그 어린 소녀를 자기 아내의 하녀로 삼았는데, 이 하녀가 나아만 장군에게, 장군님, 우리 사마리아에는 아주 훌륭한 예언자가 있는데요. 그 예언자는 아마 장군님의 그 나병을 고쳐주실 수 있을 겁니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이 장군이 시리아 왕에게 가서, 임금님, 제가 이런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가 너무 아끼는 장군이니까, 그래? 내가 그러면 이스라엘 왕에게 친서를 보내줄게. 그래서 친서를 써서 우리 장군을 치료해줄 그 예언자를 만나게 해주시오. 이렇게 거기다 돈도 보내고 뭐 이렇게 선물도 보냈어요. 근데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왕이 그걸 딱 보니까, 아니 내가 의사도 아니고 나병 환자를 어떻게 고치냐. 아니 이거는 우리를 다시 침략하기 위해서 구실을 만들기 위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이런 편지를 보냈구나 하고 막 화가 나서 옷을 찢고 억울해하고 있는데, 그 얘기를 엘리사라고 하는 예언자가 듣고 사람을 보내서 그 나아만 장군을 나에게 보내주십시오. 내가 이스라엘에는 우리가 비록 저 시리아의 속국으로 살고 있지만 예언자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겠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을 나아만이 엘리야를 찾아간 거예요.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겠어요. 아니, 엘리야가 오면 엘리사가 와가지고 나를 고쳐줘야지. 근데 <laughs> 엘리사가 오라고 그러니까 할 수 없어. 그래서 갔어요. 그랬더니 그것들을 내다보지도 않고 사람 하나 탁 보내서 저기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을 하면 당신이 깨끗하게 될 테니까 가서 깨끗하게 목욕을 7번 하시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나아만 장군이 그렇지 않아도 자존심이 상하는데 와가지고 나를 안수해 주거나 뭐 자기가 믿는 하나님 이름으로 치료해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가서 목욕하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우리 시리아에는 이 요단강보다 맑고 좋은 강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 내가 고작 거기에 가서 목욕하러 여기까지 내가 왔어? 그리고 이제 막 화가 나서 돌아가려고 그러니까 부하들이 아, 그거보다 더 어려운 일을 시켰으면 곤란할 텐데 얼마나 쉬운 일입니까? 그러니 한번 가서 목욕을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그 말을 듣고 7번 목욕을 했더니 깨끗하게 됐다. 구약 말씀이 이제 <laughs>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되셨죠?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이 치유되는 이 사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죠? 엘리사도 아니고 뭐 용한 의사도 아니고, 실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은 하나는 어린 소녀야, 하녀, 포로로 잡혀온 어린 소녀. 또 하나는 누구죠? 나아만 장군의 부하들이었어요. 이름도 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하느님이 하시는 일을 정말 수행했던 중요한 사람은 이름 없는 사람이죠. 우리가 엘리사가 될 필요도 없고 우리가 나아만 장군 같은 사람이 되지 않아도 하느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laughs> 이야기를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돈도 식량자루도 신발도 가리지 않고 가도 너희들은 하느님의 일을 할 수가 있어. 그러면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하느님의 능력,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는 참여하면 되는 거예요. 하느님이 이미 일을 하시고 있고 우리는 참여하면 되는 거라고 하는 믿음이 있고, 우리는 하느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지 내가 성취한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소유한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믿었던 사람들이죠. 하느님은 특별한 능력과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거나 돈이 많거나 힘이 센 사람들을 통해서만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우리 같은 사람들, 통해서 일하세요. 물론 여기 제가 우리 같은 사람들 여기도 이렇게 능력도 있고 막 이렇게 특별한 저것도 재능이 있는 분들도 계시죠, 그죠? 하지만 내가 그렇지 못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느님께서 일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내가 너희들을 보내는 것은 마치 어린 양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 같구나. 이렇게 제자들을 어린 양, 이리떼가 득실대는 세상에 너희들은 어린 양 같은 사람이야. 근데 내가 너희들을 세상에 보내. 이렇게 우리도 다 어린 양이 되는 거죠. 내가 능력이 설사 많을지라도 아, 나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하느님의 하시는 일을 거두는 어린 양이야 이렇게 믿고 따르는 사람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일하신다는 얘기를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 이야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공적인 선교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마귀들까지 다 복종시켰습니다. 그 예수님이 그래, 나도 악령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걸 봤다. 너희들이 하는 일을 내가 다 봤다. 근데 너희들이 정말 기뻐해야 될 것은 그 악령들을 복종시켰다고 기적을 행했다고 너희들이 기뻐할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이름이 하늘에 새겨진 것을 기뻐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들의 선교는 성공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30년간 그 인도에서 선교한 목사님도 30년간 선교를 했는데 정말 작은 공동체 하나를 근근히 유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아마 그런 성과로 생각하면 야, 내 인생 이게 뭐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몰라요. 오늘 사도 바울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낙심하지 말고 꾸준히 선을 행하십시오. 여러분들이 할 일은 그거예요. 제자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들에게 평화를 빕니다 하고 인사했을 때 그 평화를 바라는 사람이 있으면 너희들을 받아줄 것이고 그 사람들이 바라지 않으면 너희들을 거절할 거야. 근데 그것 때문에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화내지 마라. 그냥 발에 묻은 문지를 털고 인사하면서 그래도 나는 하느님 나라가 다가왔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리겠습니다. 그리고 떠나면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의 모든 것이고 그러면 족하다. 너희들이 기뻐해야 될 이유는 성공적인 선교를 해서 기뻐해야 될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하느님의 사람인 것을, 하느님에게 속한 것을 기뻐해라. 그거는 누구도 세상에서 빼앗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성공을 했든 실패를 했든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지 우리가 다 하느님에게 속한 사람이야. 하느님의 사랑을 받는 아들이고 딸이야. 그것을 기뻐하면 된다.
그리고 낙심하지 말고 꾸준히 선을 행하면 그것이 우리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이고 나머지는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다 보냄받은 사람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교회로만 보냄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가정으로 보냄받은, 가정은 내가 왔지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가정도 우리는 가정으로 파송된 선교사들이에요. 우리는 일터로 파송된 선교사들이고 우리는 교회와 세상으로 파송된 선교사들인데, 오늘 복음이 증언하는 대로 우리가 하느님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그 믿음으로, 하느님께서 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으로